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혼자 공부하는 것에 무리가 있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 사람인데, 집 앞 독서실이나 집에서 하면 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한 달 준비하고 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고 강제성 있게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십삼 년 국가직 고용노동부 직렬 합격자 김시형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나 재수 때 이제 공부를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끝까지 못 해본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번에 더 직장을 갖기 전에 마지막으로 공부를 해보고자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고자 공무원 시험에 도전한 게 제일 컸습니다. 수험 기간은 자격증 시험까지 합쳐서 이 년 조금 더 됩니다. 제 과목별 점수는 국어는 구십오 점, 영어도 구십오 점, 한국사 구십오 점, 행정법 구십오 점, 노동법 팔십 점, 그리고 자격증 가산점 이십오 점까지 총 사백팔십오 점입니다. 직업상담사 자격증 이 급이 있으면 오 퍼센트 가산점이기 때문에 대부분 많은 고용노동부 직렬 학생들이 준비하는 편이고, 어려운 시험이 아니다 보니까 부담을 좀 빼고 병행하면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인강과 교재 둘 다 샀는데 막상 공부하다 보니까 교재 위주로 공부하게 되었고, 사실 필기 커트라인이 육십 점으로 높지 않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부담감이 있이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고득점으로 합격하게 됐습니다. 해설보다는 아무래도 필기 같은 경우에는 문제은행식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단순 암기 반복해서 풀다 보면은 누구나 쉽게 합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많이 잡아도 필기는 삼 주 안에 붙을 수 있고, 이 차 실기 같은 경우에도 한 달이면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실기 시험은 주관식 시험으로 보통 기출문제 위주로 다시 나오기 때문에 주관식 암기를 해서 보게 되면은 한 달 이내로는 충분히 딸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국어 같은 경우에는 건규 선생님 위주로 공부를 했고, 매우 컴팩트하고 두 문자가 좋다 나쁘다 말을 하는데 두 문자가 필요할 땐 필요할 때 딱 따주고 그냥 외울 수 있으면 외우게 해주고 이런 게 구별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한자는 철저하게 버렸고요. 다만 한자 성어는 확실하게 가져갔고, 문법도 요즘은 문법이 약하게 나와가지고 부담감이 훨씬 줄어들어가지고 문법도 그냥 기출 위주로 반복해서 풀었습니다. 다만 비문학이랑 문학 같은 경우에는 일 분 내에 풀려고 실전처럼 계속해서 준비했습니다. 한국사는 고종훈 선생님 위주로 공부를 했고, 고종훈 모의고사가 시리즈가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다른 강사 한국사 교재를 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고종훈 쌤이 기본 강의도 빨리 끝나고 그 다음에 천이백 제도 빨리 끝나고 바로 이제 십일월부터 모의고사가 들어가서 다른 강사 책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 년 공부를 했으니까 이 년차 때는 거의 인강을 듣지 않았거든요.
그냥 바로 이 년차째는 문제로 들어갔습니다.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순서대로 흐름이 파악이 되면 좋지만 공부를 하다 보면은 문제를 풀었을 때 기억에 뇌리에 남는 게 강렬한 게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짜맞춰주는 느낌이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기본 강의를 듣고 천이백 제 기준으로 한 삼 회독, 사 회독을 할 때는 어느 정도 큰 그림은 다 그려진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는 심우철 선생님 위주로 공부를 했고, 음, 마찬가지로 모든 과목들을 좀 쉽게 가르쳐주는 분들한테 배우려고 해가지고 이십삼 년 기준으로 책이 더 컴팩트해졌거든요. 저한테는 좋기, 특히 좋았습니다. 영어는 매일 빠짐없이 공부한 것 같습니다. 매일 빠짐없이 단어, 독해, 뭐 구문 다 그렇던 건 아니고 문법 풀 때도 있었고 독해 위주로 할 때도 있었고 막판에는 독해 위주로 했던 것 같습니다. 행정법은 유희운 선생님 위주로 공부를 했고 어떤 책을 풀어도 결국에는 기본 책이 무한반복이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제 회독한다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처음부터 이해가 되고 암기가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문제를 반복하고 후반에 가니까 뭐 앞에 내용이 또 비슷한 게 나오면은 그때 이해가 되거나 그런 점이 많았습니다. 일단 지문 위주로 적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막판에 모의고사 진짜 막판에 풀었지 처음에는 문제 양도 많고 낯설어가지고 지문이랑 친해지려고 한 지문에 오엑스 정도만 판단할 정도로 실력을 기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어떻게 문제가 나오나 확인하고 단원별 모의고사를 푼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시험장에서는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지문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앞이랑 뒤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연습이 많이 되어 있어야지 정답률도 높고 물론 간혹 하나 실수하더라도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사실은 스킬이라기보다는 공부를 하다 보면은 워낙 같은 문제들이 반복되고 같은 지문이 반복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숙달이 된 것 같습니다. 노동법은 이제 이윤탁 공단기 강사님한테 들었습니다. 다른 타강사 대비해 마찬가지로 콤팩트하고 아, 외울 것만 딱딱 짚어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좋았습니다. 다만 이번 이십삼 년 노동법이 저한테는 많이 어려워가지고 다른 과목에 비하면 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오답노트를 만들다거나 그런 성격은 아니었고 기출문제를 무한반복해서 풀었는데 다만 표시를 좀 잘 해놨습니다. 틀린 거를 확실히 표기하고 한 번 틀렸어도 하루 뒤에는 맞출 수 있는데 이제 삼 일 뒤에는 못 맞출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 표시해놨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단원별 모의고사를 풀게 되면은 정답을 이제 외우게 되는 경지에 들게 되는데 이제 그럴 때는 좀 변주를 줘가지고 연도별로 한번 다시 풀어본다거나 아니면 좀 타강사 책도 그냥 빠르게 풀었습니다. 문제를 푸는 거는 어차피 같은 문제 같은 기출이니까 구성이랑 책 표지만 벗겨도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돈이 들더라도 문제 위주로 다른 문제도 사서 그렇게 풀었습니다. 이번 실제 시험에서 많이 고득점이 나왔는데 이렇게 모든 과목이 잘 나오게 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많이 힘들고 불안해도 계속 푸는 게 정답이라 생각합니다. 다양한 문제 풀고 저도 시험 당일날까지, 시험 당일날 한 게 영어 모의고사를 다시 푼 것이었습니다. 불안해도 계속 풀고 시간 재고 푸는 게 제일 베스트라 생각합니다. 제가 사실 시험 당일날 밤을 새고 갔는데 이른 아침부터 이제 시험 직전까지는 이제 행정법이나 암기 과목을 계속해서 봤고, 진짜 말 그대로 시험 직전에 영어 독해를 모의고사 부분을 풀었는데 저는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적어도 독해를 풀 때 다 해석은 되진 않았지만 정답은 쉽게 보였습니다. 한국사, 노동법, 그 다음에 행정법, 국어, 영어 순으로 풀었습니다. 처음에는 암기 과목 하는 것이 좋다고 해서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암기 과목을 배치했고, 이제 그 뒤에 암기가 덜 필요한 비문학이나 이제 영어 독해 때문에 그렇게 뒤에 배치한 것 같습니다. 한국사 십 분, 노동법 십 분, 행정법 십오 분, 국어 이십 분, 영어 삼십오 분, 오엠알 체크 오 분까지 해서 이렇게 플랜은 잡았는데 막상 시험장 가니까 이제 딱딱 맞추는 건 사실 많이 힘들고, 저는 오히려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아, 내가 너무 조금 대충 풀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행정법 얘기할 때 말씀드렸는데 표시를 정말 잘하는 게, 자기가 플랜을 일 순위, 이 순위까지 세우고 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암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봐도 모르면은 어차피 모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체크 표시를 하되 뭐 한 번 보고 모르면 정말 넘어가고, 비문학이나 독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보면은 정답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중요도를 표시를 했어야 되는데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 일반 학원을 다녔는데 막상 학원을 가니까 아무래도 이론 위주로 가르치고 좀 넓, 광범위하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막상 중요한 것은 약간 소홀히 되기 때문에 스터디원들끼리 공부한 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암기가 아무래도 미리 준비해오고 시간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스터디 당일날 그 자리에서 외우기보다는 미리 준비하고 외워야지 매끄럽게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서로 준비한 것을 말하는 연습 위주로 이제 사실 공부를 같이 했습니다. 돌발 질문이나 좀 특이한 꼬리 질문 같은 것을 할 때 당황하게 되는데 그것들 위주로 피드백을 해주고 말버릇이라든가 몸짓이라든가 그런 것들 위주로 서로 지목해주고 고쳐가려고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너무 많이 떨렸는데 막상 가니까 면접관 두 분이 먼저 웃어주시고 저는 분위기가 매우 편했고 생각한 것 이상의 질문은 많이 안 해주시고 기출 질문 위주로 많이 대답, 질문을 해주셔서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준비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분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질문이 나와도 미리 준비한 공식같이 아홉 개 중에서 본인이 준비한 것이랑 짜 엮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 미리 암기만 하면 그렇게 큰 부담은 없고, 경험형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경험한 것 위주로 쓰다 보니까 돌발 질문이나 꼬리 질문 같은 의외의 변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미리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황형 면접 같은 경우에는 질문 자체가 어려울 수 있으나 어차피 나오는 것들은 유형들이 좀 뻔하기 때문에 면접 전에 몇 가지 공부하고 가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고용노동부 관련해서 센터로 갔다 왔다고 하니까 센터 어떤 점이 좋았냐, 혹은 또 관련 지원 업무가 어떤 지원 업무를 하고 싶냐고 여쭤봐서 잘 대답했었고, 또 개선점에 대해서도 물어봤었고, 유튜브 관련해서도 많이 질문해 주셨고요. 기출 범위에서 벗어나지 않게 질문해 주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끝나서야 건방지게 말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구급을 아무나 준비하면 안 된다 생각이 들었고, 성공 후기보다는 실패 후기를 전 더 많이 본 케이스거든요. 실패하고 포기하면은 이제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 막상 제가 고득점을 합격하다 보니까 아, 생각보다 누구나 붙을 수 있는 시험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 뭐 모의고사 좀 망쳐도 실제 시험에서는 좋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저도 국어 모의고사를 진짜 안 나와가지고 멘탈이 많이 흔들렸거든요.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알려줬으면, 현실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식으로 실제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 년 차 쉴 때는 진짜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라 많이 불안해하면서 쉬었는데, 이 년 차째는 오늘 아무 부담 없이 좀 쉬어야겠다. 학원 스케줄에서 맞게 좀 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원 마지막 주 일요일 날은 학원 문을 열지 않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 기간에 뭐 스터디 카페를 간다거나 그냥 카페를 가곤 했는데, 오히려 막판에 아, 좀 쉬자, 좀 힐링 좀 필요할 것 같다 해가지고 부담 없이 쉬었, 쉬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막판에 달리라고 하는데 공부할 때 공부하고 쉬는 시간에 쉬고 그렇게 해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처음에 노량진에 와가지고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데, 그때는 일 년 계획반을 갔습니다. 단과반이 아니라 이제 일 년을 계획을 잡고 공부를 하는 데인데, 저는 이제 좀 빨리 풀고 미리 좀 외우고 일 분 일 초가 좀 아까운데, 거기서는 이제 일 년 큰 계획을 잡고 그 큰 계획에 맞춰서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저한테는 시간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제가 또 제 공부 스타일 고집이 조금 있기 때문에 혼자 공부해보고자 공팔이삼 클래스를 선택했고, 저한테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강제적으로 아침에 기상을 하게 되는 점이 정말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 년 차다 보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는 생각을 가졌고, 제가 다닐 때 이제 단어 시험을 그 인터넷 홈페이지로 보게 했는데, 새롭게 자극을 주면은 내가 몰랐던 부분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돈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집 앞 독서실이나 집에서 하면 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도 마찬가지고 이게 한 달 준비하고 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모든 분들이 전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이제 큰 계획을 세우고 반년 이상 준비하는 시험이다 보니까 학원을 다니고 강제성 있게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혼자 공부하는 것에 무리가 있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 사람인데 어느 정도의 강제성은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고 자습관리 학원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많이 불안하다 보니까 멘탈 관리를 위해서 정말 감사하게도 상담을 많이 했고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구급이 정말 아무나 보는 시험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 막상 제가 보고 난 뒤에는 정말 열심히 준비하면 방향이 좀 잘못되더라도 꾸준히만 하면은 누구나 붙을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미 발에 들어졌으면은 저처럼 일 년차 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감 없고 자존감 없던 저도 고득점으로 붙었으니까 여러분들도 무조건 합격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힘내세요. <gasps> 화이팅!